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은혜로 잘 사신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305장입니다. 305장 찬송하면서 305장 찬송하면서 우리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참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하나님 은혜로 또 한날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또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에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은혜로운 시간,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은 십계명 가운데 도둑질하지 말라 하는 계명, 예, 우리 출애굽기 20장 15절 말씀을 중심으로 이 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신 뜻이 무엇인지, 또 이 계명을 우리는 어떻게 지키고 살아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람은 이마에 땀이 흐르도록 수고하고 그 대가로 먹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땀 흘리는 수고를 하지 않고 물질을 소유하려고 하기 때문에 도둑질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소유와 내 이웃의 소유를 보호하시기 위하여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계명을 지킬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자, 1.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은 재산의 사유권을 인정하고 있는 계명인 동시에 무엇을 보호하기 위한 명령입니까? 예, 출애굽기 20장 15절은 딱 한 절, 도둑질하지 말라, 이 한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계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각각 개인의 사유권, 개인의 재산을 인정합니다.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서 물질을 소유하게 되면 그것을 개인의 재산으로 이제 인정을 해주고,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남의 것을 도둑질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개인 재산 보호뿐만 아니라 또 이것은 이웃 간의 관계입니다.
이웃집에 있는 물건이 내 마음에 든다고 해서 그것을 도둑질하면 그 이웃과의 관계가 깨어지게 되죠. 그래서 이웃과의 좋은 관계를 위해서는 도둑질하지 말아야 한다 하는 것이 있고, 또 하나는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을을 이루고 살고 또 어떤 그 조직 속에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데 어느 한 사람이 그 공동체의 어떤 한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는 이런 도둑질을 했다 할 때 결국은 불신이 생기고 그 관계가 깨어지고 그리고 공동체가 그 피해를 입는 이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죠. 그래서 이 도둑질하지 말라는 건 나의 재산도 보호하고 이웃의 재산도 보호하고 이웃과의 관계도 잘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속하여 있는 그 마을이나 또는 그 공동체가 잘 유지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 계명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도둑질하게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여호수아 7장 21절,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여기 보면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그랬죠. 물론 앞에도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보고 탐이 나서 도둑질하게 되었다. 이 50 금덩이 50세겔인데 이 50세겔은 그 당시에 이제 그 무게를 나타내는 단위인데 1세겔이 10g 정도 됐다고 합니다. 10g으로 보면 50세겔이면 500g이죠. 500g. 500g이면 금덩어리 500g이면 상당히 큰 거겠죠. 그럼 오늘날로 말하면 굉장한 그 돈이 되겠죠. 그런 것을 보고 탐내어서 도둑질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탐심이죠. 탐심. 도둑질하게 되는 이유는 탐심입니다. 이웃에 가보니까 우리 집에 없는 좋은 물건이 있더라. 뭐 신제품 뭐가 있다. 돈이 있다. 뭐 이런 어떤 것들을 보고 탐내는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이런 도둑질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할 수 있는 것이 정당하다는 것이 아니라 탐심을 물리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잠언 28장 20절입니다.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속히 부하고자 하는 마음이 문제죠. 속히 부하려고 하면 열심히 일하고 성실하게 해서 한 푼 두 푼 모아가지고 부유해지는 것이 아니라 갑작스럽게 부해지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면은 뭐 로또 당첨이 되면 모르지만 그렇지 않으면 뭐 도둑질 하든지 아니면 남을 속여서 뭐 사기치든지 뭐 이런 것밖에 방법이 더 있나요? 그래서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한다. 속히 갑작스럽게 부자가 되고 싶은, 한탕 해서 부자가 되고 싶은 이런 마음들이 결국은 도둑질을 하게 되는 원인이 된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도 너무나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사람들이 성실하게 살 생각하지 않고 갑작스럽게 뭔가 자기 욕망을 채우려고 하기 때문에 많은 범죄가 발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성경에는 어떤 것을 도둑질이라고 하는지 살펴봅시다. 예, 그 인쇄물 드린 데는 더 많은 성경 구절들을 이렇게 적어놨는데 시간이 이렇게 많이 가고 해서 몇 군데는 제가 빼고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는 요한복음 12장 6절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깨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르라. 가룟 유다 얘기지요. 가룟 유다. 가룟 유다는 그 교회 그 연보깨 헌금깨를 관리하는 사람인데 그 돈깨를 맡고 성도들이 거기다가 헌금한 것을 훔쳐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도둑이라. 헌금을 훔쳐가는 것을 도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아모스 8장 4절입니다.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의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꼬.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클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자, 속이는 거죠. 속이는 거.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저울, 눈 속이는 저울, 대를 이렇게 작게 만들어서 속이는 이런 중량을 속이는 거, 이거 도둑질이라는 겁니다.
오늘날도 그런 경우들이 있죠. 물 상품, 과자나 어떤 이 상품 가격은 그대로 두고 양을 줄여서 소비자들이 알지 못하도록 살짝 양을 조금씩 줄여가지고 이렇게 판매하는데, 소비자들은 비슷한 포장이니까 모르고 자세히 안 보면 모르고 그냥 지불하고 사는데, 결국은 돈은 똑같이 냈는데 예전보다 양은 적은 걸 사는, 이거를 저울을 속이는 거, 양을 속이는 거, 이런 건 이게 도둑질이라는 거죠. 야고보서 5장 4절입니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자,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죠? 일을 시키고 품삯을 주지 않으면 이게 도둑질이라는 거죠. 당연히 품삯은 일한 사람의 몫인데 그걸 주지 않고 핑계 저 핑계 대고 안 주면 그것도 도둑질에 속하는 거죠. 그 다음에 4번 말라기 3장 8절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하나님께 드려야 할 십일조, 헌금 이런 것을 드리지 않는 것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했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사람을 유인해서 판매하는 인신매매 이런 것도 도둑질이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도둑질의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여호수아 7장 24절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무더기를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간이 앞에서도 말씀 나왔지요. 외투와 은과 50세겔 등이 금덩어리를 보고 탐내어 훔쳤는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 지금 결과가 나오지요. 아간은 그 훔친 것 때문에 금덩어리, 은덩어리, 외투, 소들, 나귀, 양, 아들, 딸 다 데리고 가서 지금 아골 골짜기로 가서 거기에서 모든 백성들이 돌팔매질해서 그 가족과 모든 것이 다 죽게 되고 결국은 불행한 참혹한 결과를 가져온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성경의 이런 사건이 아니라도 오늘날도 이런 범죄를 저지르면 법적으로 처벌을 받고 형사처벌을 받고 그 죄값을 치르게 되죠. 5번 도둑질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에베소서 4장 28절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도둑질을 습관적으로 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면 이제는 그 생각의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남의 것을 도둑질해서 편하게 먹고 살려고 했던 그 태도를 바꾸어서 이제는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하라는 겁니다. 열심히 자기 손으로 수고하고 일을 하고 그래서 먹고 살 뿐만 아니라 나보다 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줌으로 보람을 느끼고 인간다운 삶의 가치가 뭔지를 체험하고 느끼면서 살라는 거죠. 잠언 30장 9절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그래서 내가 너무 잘 돼서 배불러서 하나님 모른다 할 수도 있고 또 너무 가난해서 도둑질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 수가 있으니까 하나님 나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셔서 너무 부하지도 않고 너무 가난하지도 않도록 하나님 필요한 것을 채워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그런 내용인데 너무 가난하면 또 이렇게 되는 수가 생기죠. 사람들이 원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하다가 망해서 너무 가난하고 먹고 살 게 없고 힘들다 보니까 이런 도둑질하는 이런 죄를 저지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평소에 성실하게 일하고 금금절약하여서 저축도 하고, 그래서 재정관리를 잘하고 경제활동을 부지런히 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도둑질할 일이 없겠죠. 야고보서 1장 15절입니다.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 말씀은 욕심이 잉태하면 죄, 도둑질하는 죄, 사기치는 죄, 뭐 이런 죄를 저지르게 되니까 욕심을 다스려야 한다. 네, 욕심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욕심 때문에 미혹받지 않도록. 출애굽기 20장 9절 엿새 동안은 힘써 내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예, 여기 아마 그 인쇄물에는 마태복음으로 되어 있는데요. 성경 구절이 바뀌었습니다. 출애굽 20장 9절 보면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렛째 날은 안식하라 말씀하셨는데 성실하게 일하는 게 필요하죠. 놀고 또 놀고 놀고 이러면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이 없으면 또 딴 생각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죠. 엿새 동안 부지런히 일하라는 말씀처럼 평소에 일할 때 성실하게 일하고 경제활동하고 재정관리 잘하고 또 저축도 하고 이러고 살면 남의 것을 탐낼 그럴 일이 생기지 않겠죠. 자, 함께 생각하기 읽어보겠습니다. 도둑질을 방지하기 위하여 곳곳에 감시 카메라를 설치해 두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강큰 도둑은 감시 카메라가 찍고 있는데도 도둑질을 합니다. 이보다 더 강큰 도둑은 하나님이 보시는데도 도둑질하는 사람이 아닐까요? 신앙 양심의 눈을 뜨고 하나님의 감시 카메라가 나를 지켜보고 있음을 인식하며 삽시다. 예, 뭐 세상에 곳곳마다 CCTV 다 설치되어 있는데 CCTV가 보는 것도 두렵고 조심해야지만 그보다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다 지켜보고 계시다 하는 사실을 인식하면 우리는 매사에 경건하게 살고 또 조심하고 이런 불미스러운 일에 이용당하는 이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살 수 있겠죠. 자, 모두 열심히 일하고 경제활동 열하고 재정관리 잘하고 물질적으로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서 2024년 한 해도 풍성한 삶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또 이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을 공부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의 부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의 탐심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건강을 주셔서 성실하게 경제활동하고 재정관리도 잘하고 하나님 아버지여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물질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2024년 한 해 동안에도 부족함이 없도록 때를 따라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채우시고 풍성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수고하셨습니다. 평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